안녕하세요. 예, 저는 박연옥입니다. 이번에 제가 내게 된 책은요, 이제 플라톤의 국가에 대해서 열네 편의 에세이를 썼는데요. 제목은 영혼과 정치와 윤리와 좋은 삶입니다. 저도 이렇게 플라톤 하면 뭐 형이상학 이런 이미지, 이데아 이런 용어도 되게 좀 억압적으로 느껴졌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관심의 영역이 아니었었는데 이론의 진위라고 할까 타당성과 떠나서 저는 플라톤의 마음에 좀 마음이 움직였어요. 아, 플라톤에게 왜 이상국가라는 게 필요했을까? 그러니까 플라톤이 계속 싸우려고 했던 게 어떤 상대적 진리의 시대, 절대적 기준이 좀 없어진 시대. 그래서 이제 그 혼란들이 가지고 오는 게 사람들에 대한 편견이라든지 무지라는 거죠. 다 내가 갖고 있는 것은 진리야. 그래서 조금 우리가 올바르게 인식한다고 노력한다면 무지든 편견이든 벗어날 수 있는 거 아니니? 그걸 이제 동굴이라는 비유 속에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. 나도 공부한다고 내가 알게 된 것들, 스피노자로 알게 된 것들, 니체로 알게 된 것들, 이런 것으로 사실 많은 것을 재단하거나 전부라고 보고 있는 게 아닐까? 이것에서 나오는 게 공부의 출발점일 수 있겠구나. 플라톤 철학의 출발점이기도 하고 모든 앎이 시작되는 지점 아닐까. 저도 이제 정치학 책으로서 플라톤의 국가를 출발을 했는데 읽다 보니까 정치학적인 내용보다는 교육학적이거나 윤리학적인 내용이 훨씬 더 많았어요. 그래서 이 정치적 해법에 대한 얘기인데 자꾸 이렇게 뻘소리를 해 이런 느낌이 들었었는데 사실은 뭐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거죠. 좋은 사람들이 있어야 좋은 정치가 만들어지는 거잖아. 그러면 좋은 사람들을 기르기 위해서 교육도 있어야 되고 그런 교육제도대로 따라가려고 하는 인간의 노력도 필요하고 그래서 정말 이 모두는 다, 다 세트로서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요거를 세트 개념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딱 분과로 잘라버려서 해결이 안 되고 있구나. 요거를 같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. 그 시차가 갖고 있는 그 간격이 있는 것 같아요. 와, 이게 이천오백 년에 걸친 질문이었구나. 이천오백 년 동안 못 푼 문제였구나. 그래서 이게 낡은 문제나 우리가 해결한 문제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까지 이어져 온 문제고, 아, 이걸 계속 우리가 못 풀구나. 플라톤은 근데 어떤 새로운 철학적 개념으로라도 이거를 풀어보려고 노력을 했다면 지금도 우리는 이 비슷한 시도를 해야 되는 게 아닐까? 아포리아라고 하면은 좀 낯선 용어일 텐데 우리 지금 흔히 쓰는 말로는 저는 이제 문제의식이라는 말 같아요. 내 무지를 발견한 순간, 예. 아, 그러면 지금까지 내가 알던 대로 살면 안 되는데, 예.
근데 아직 없잖아요. 내가 대, 대처할 만한 것이 없기 때문에 혼란스럽죠. 되게 난감한 상황이죠. 네. 이 순간에서 나는 어떤 이제 고민이 시작되는 거죠. 요런 순간들. 그러니까 아포리아라는 것을 되게 멀리 두지 마시고 뭐 대학에 입학하거나 취업을 하거나 이렇게 들이는 시간들, 이게 인풋 아웃이 맞는 거야? 의심스러울 때 있잖아요. 네. 그런 지점들이 저는 아포리아라고 생각하고, 거기에 한 발을 더 내디디면 우리 모두 다가 좀 철학할 수 있는 날들이 되지 않을까.